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 따복이에요. 지난 일월 구일 정부는 취약계층이 문화예술, 체육활동에 이용할 수 있는 문화누리카드를 설 전에 조기 재충전 완료하겠다고 발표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지난해보다 일주일 정도 빠른 일월 십오일부터 문화누리카드를 재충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금액도 지난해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으로 만 원 더 충전되고요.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문화누리카드를 잘 사용하는 분들은 이게 정말 유용하다고 하지만 몇몇 지자체에서는 문화누리카드를 제발 써주라고 홍보할 정도로 잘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러기에는 지원금이 너무 아깝기도 하고 또 내년부터는 일 년에 삼만 원 이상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 재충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 안에 문화누리카드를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 이번 영상에서 문화누리카드 재충전이 누구에게 어떻게 되고 어떻게 하면 문화누리카드를 잘 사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올해도 문화누리카드 잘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먼저 문화누리카드 재충전이 누구에게 어떻게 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문화누리카드는 여섯 살 이상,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태어난 수급자, 차상위 계층이면 받을 수 있는 일종의 상품권형 선불카드예요. 카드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지난해 문화누리카드를 사용한 적이 있고 올해에도 수급 자격이 있다면 일월 십오일 수요일부터 이십일 월요일 사이에 갖고 계신 카드로 십사만 원이 자동으로 재충전돼요. 휴대폰 번호가 정확하다면 일월 말에 자동 재충전됐다고 문자가 온다고 하니까 그때 재충전됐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 문자가 안 왔다면 이월 삼일부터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앱 에이아르에스로 재충전됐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일월 초에 일시적으로 수급 자격이 중지됐다거나 카드 유효기간이 올 이월 이전이거나 지난해 한 번도 카드를 사용한 적이 없으면 재충전이 안 됐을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이월 삼일부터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앱, 에이아르에스 일오사사 삼사일이에 연락하시면 재충전할 수 있고 신규 발급도 이때부터 가능하니까 아직 문화누리카드가 없는 수급자, 차상위 분들도 이때 신청해보세요. 이렇게 충전된 카드는 연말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이때까지 다 안 쓴다고 해도 잔액이 이월되거나 현금으로 인출할 수 없어서 웬만하면 다 쓰는 게 좋죠. 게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일 년간 삼만 원 이상 써야 자동 재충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최소 삼만 원은 써야 재충전하기 편한데요. 이런 점에서 문화누리카드를 연말까지 잘 사용하는 게 좋죠.
문화누리카드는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카드라서 사용하는 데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문화예술, 국내 여행, 체육활동을 하는 대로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케이블 티비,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티빙, 웨이브부터 기차, 시외버스, 야놀자, 아고다, 문구점 등 의외로 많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최근에는 지역 축제에서도 결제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집 가까운 곳에서 사용할 수도 있죠. 또 문화누리카드로 영화 관람권, 온천 이용권, 테마파크 자유이용권 등의 상품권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선물할 수도 있고 나중에 사용할 수도 있죠. 문화누리카드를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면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나 앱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문화누리카드 앱에 접속해서 내 주변 가맹점 찾기에 들어가 보시면 내가 지금 있는 곳 주변 혹은 내가 가려고 하는 곳에 어떤 문화누리카드 가맹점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물건 사기 전, 문화를 이용하기 전에 가맹점 한번 확인하시면 내게 필요한 것을 저렴하게 혹은 무료로 살 수 있어요. 문화누리카드로 결제하려는데 카드 잔액이 부족하거나 지원 금액보다 큰 금액을 결제하는 경우 있을 거예요. 이럴 때에는 잔액을 포함해서 십만 원까지 충전할 수 있어요. 여기 카드 아래쪽 보시면 가상계좌가 있는데요. 이 계좌로 이체하면 이전에 문화누리카드를 쓰던 것처럼 사용할 수 있죠. 이렇게 충전한 돈은 언제든 인출할 수 있고 카드 혜택은 이전처럼 받을 수 있어요. 만약 문화누리카드를 사용하는 게 어려운 가구원이 있거나 결제할 금액이 카드에 있는 금액보다 많다면 주민등록이 같이 되어 있는 가구원과 카드를 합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모님과 자녀 두 명, 이렇게 네 명이 한 가구인데 엄마 거에다 자녀 두 명 거를 합칠 수도 있고 아빠 거에 두 명, 엄마 거에 두 명 이런 식으로 합칠 수도 있어요. 카드 합산을 하면 카드별로 잔액이 조금만 남았을 때 특히 유용해요. 이건 작년에 합산을 신청했다고 해서 올해 저절로 합산되지 않고 올해 한번 합산되면 당해년도 십이월 말일까지는 다시 분할할 수 없어요. 이 부분 잘 생각하시고 이월 달부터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합산을 신청하시면 돼요. 또 문화누리카드로 인터넷 결제가 잘 안 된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에 대해 잠깐 말씀드릴게요. 문화누리카드는 농협카드로 발급되기 때문에 엔에이치페이 가셔서 카드를 등록해야 해요. 그래서 엔에이치페이 가입하신 후에 아래에 있는 더보기 클릭하신 다음 결제 탭에서 기프트카드 클릭해보세요. 참고로 이 기프트카드는 상품권형 선물카드인데요. 문화누리카드가 여기에 해당해요. 여기 기프트카드 클릭한 다음 카드 추가하신 후에 기프트카드 정보 입력하면 결제 대표카드에 문화누리카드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앞으로 결제하실 때 결제 수단을 엔에이치페이 앱카드로 해서 결제하기 클릭하면 바로 결제할 수 있어요. 결제하면 잔액이 얼마 남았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좋죠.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문화누리카드 재충전이 누구에게 어떻게 되고 어떻게 하면 문화누리카드를 잘 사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전에 문화누리카드에 대한 영상 몇 번 올린 적 있었는데 영상들마다 많은 분들이 문화누리카드 사용처가 너무 부족하다고 하셨어요. 이런 점에서 일상생활에서 가깝게 접할 수 있는 가맹점을 더 늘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막내가 어려서 집에서 가까운 곳 위주로 문화활동하고 있어요. 수급자분들 중에서도 저와 비슷한 분들 많이 계실 거라 생각돼요. 특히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더 그러실 텐데요. 문화누리 카드로는 항공권, 기차, 시외버스처럼 멀리 가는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가까운 곳에서 책도 사고 영화도 보고 공연도 볼 수 있게 문화누리카드로 시내버스나 지하철, 택시도 이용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올해에는 지원되는 문화누리카드 금액을 모두 다 사용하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남은 하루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